오늘 본문에는 그동안 소개되었던 제사 규례에 있어서 추가되어야 될 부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추가 부분은 공통적으로 남은 고기, 즉 제단에 바쳐졌던 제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본문에는 속죄제와 속건제, 번제와 소제에 바쳐진 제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를 소개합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간단합니다. 일단 속죄제와 속건제는 제물 처리하는 방식이 똑같습니다. 만약 그 제사가 일반 회중의 개개인의 문제에 해당되는 것이었다면 그 남은 고기는 제사장이 먹어도 됩니다. 하지만 그 제사가 회중 전체의 문제였거나 제사장 자신의 죄에 관한 것이었다면 그 고기는 태워서 없애버려야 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한 사람이 부지중에 죄를 범해서 속죄제를 드려야 했다면 그 고기는 먹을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큰 범죄를 저질러서 민족적으로 속죄제를 드려야 했다면 그 고기는 다 불태워서 없애버려야 했습니다. 이 부분은 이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볼 내용은 번제와 소제의 경우 남은 고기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에 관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일단 번제의 경우 번제를 집례했던 제사장은 그 번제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일에 수종든 제사장을 챙겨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소제의 경우를 보면 하나님이 챙겨주시는 범위가 더 크게 나옵니다. 소제는 주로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였는데 이때 구운 것은 그 제사를 집례한 제사장에게 돌아갑니다. 하지만 굽지 않은 것, 생으로 있는 것들은 나머지 제사장들, 즉 그 제사를 직접 집례하지는 않았지만 제사장 직분으로 있는 자들에게 다 균등하게 돌아갑니다. 아마 굽지 않은 제물의 양이 구웠던 제물의 양보다 월등히 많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구운 것은 집례한 제사장, 굽지 않은 것은 다른 제사장들에게 나누어 주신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제사장들 중에 어느 한 사람이 독불장군처럼 돋보이거나 특권 의식을 가지는 것이 아닌 모두가 동등한 사역자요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챙기시는 사람임을 당시 제사장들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 오늘의 말씀은 당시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제사장 직분을 맡고 있는 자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민수기 삼 장 이 절에 보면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총 네 명입니다.
아론까지 합치면 총 다섯 명이 제사장으로 있었습니다. 그럼 이들 중에 누가 가장 큰 자인가 라고 물을 때에 오늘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의 대답은 모두가 똑같이 존귀한 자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제사를 집례하는 자이든 그렇지 못한 자이든 할 것 없이 모두가 주를 위해 수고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정당하게 수고의 대가를 받아야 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런 소중한 동역자 의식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하나님은 소제의 제물을 각각 제사장들에게 균등하게 분배하신 것입니다. 사실 이들은 야곱의 열두 아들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그 조상들이 가지고 있던 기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기질이 무엇입니까? 시기, 질투, 교만, 나만 돋보이고 싶은 마음, 경쟁자인 요셉을 짓눌러서 애굽에 팔아버리는 마음, 그런 것들이 분명 이들 제사장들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그들의 마음속에는 오늘 내가 예배를 인도했으니 이 제물은 모두 내 거야. 그리고 모든 사람이 나만 존경해야 해 라고 하는 교만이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옆에 동역자 된 제사장들을 무시하고 짓밟고 기회를 박탈하면서 나만 대중의 인기를 독차지하려는 못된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죄성 때문에 자칫하면 가질 수 있는 그런 특권의식, 교만, 권위주의를 오늘 본문에서부터 아예 처음부터 차단해버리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모아놓고 소제물을 분배하시면서 너희들 앞으로 사역할 때 옆에 있는 동역자들을 귀하게 여기고 함께 좋은 것을 나누겠다는 의식을 가지라 라고 엄히 교훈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특권의식을 버리고 권위주의를 내려놓아야 하나님 나라가 그곳에 제대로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의 경우는 어떤 일이 생길까요? 동역자고 뭐고 할 것 없이 그저 내 것만 챙기고 내 인기 관리에만 급급한 나머지 내 안위만 생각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나발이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밤낮으로 나발의 양떼를 지켜주고 있을 때, 그러다가 다윗 일행이 굶주려서 먹을 것이 없어서 나발에게 요청을 했을 때 나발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단 한 방울의 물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을 깎아내리기 위해 요즘에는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들이 많도다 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던 그 아픔과 상처를 더 깊이 눌러버리면서 다윗을 깎아내린 것입니다. 왜요? 그렇게 해야 자기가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스스로를 높이고 과시했던 나발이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높아지기는커녕 하나님이 그를 스올의 깊은 웅덩이로 죽음의 자리로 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스스로 챙기려고 했던 인기와 재물은 아비가일을 통해 모두 다윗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 젊은 자들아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의 대적이 되십니다. 적으로 여기신다는 말이죠. 나만 높아져야 하고 나만 영광을 받아야 하고 나만 돋보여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믿음의 동역자들을 무시하고 자기 왕국을 건설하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결국 그의 왕국을 허물어 버리실 것이고 그를 가장 낮은 자리로 배치해 버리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빌립보서 이 장 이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오늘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은 겸손한 마음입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들이 높아지고 그들이 인정받을 때 박수 쳐줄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누가 나보다 소제의 제물인 고기를 더 많이 받진 않는가 하는 비교의식과 높아진 마음으로 상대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오히려 나보다 더 많은 고기를 가질 수 있도록 배려하고 축복해주는 마음이 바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입니다. 그런 겸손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삶을 통해 공동체가 하나 되고 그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내 곁에 있는 동역자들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십시다. 그들이 자신이 받은 은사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의 자리를 내어주고 열심히 도와주십시다. 그러면 그런 나의 섬김과 헌신이 부메랑이 되어서 다시 나에게로 돌아올 것이고, 그렇게 되면 서로서로 하나 되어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함께 이 길을 걸어가라고 붙여주신 소중한 동역자들을 소중히 사랑하심으로 인해 기쁨과 승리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직한 사람들 손해볼 때마다 착하게 사는 건 바보 같아 보여. 그러나 주님은 모두 알고 계셔. 마치 부메랑처럼 다 갚아주시네. 그대의 지친 어깨 위로 다시 돌아온다네. 다시 돌아온다네. 그대의 흘린 땀과 눈물 부메랑이 되어 부메랑이 되어 다시 돌아온다네. 믿음의 걸음은 용기가 필요해. 무모한 것 같고 바보 같아 보여. 그러나 주님은 모두 알고 계셔. 마치 부메랑처럼 다 갚아주시네. 그대의 지친 어깨 위로 다시 돌아온다네. 다시 돌아온다네. 그대의 흘린 땀과 눈물 부메랑이 되어 부메랑이 되어 다시 돌아온다네. 그대의 지친 어깨 위로 다시 돌아온다네. 다시 돌아온다네. 그대의 흘린 땀과 눈물 부메랑이 되어 부메랑이 되어 다시 돌아온다네. 부메랑 던지길 잘했지.